안녕하세요. 마음을 같이하고 뜻을 합하는 대전태평교회 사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삼 부 예배 시 부활절 칸타타가 있습니다. 예배 후 부활절 계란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후 예배는 예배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장애인 주일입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월 이십이일에서 사월 칠일까지 있었습니다. 총 이백구십구 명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사순절 기간 사랑 나눔 실천운동은 오늘까지 진행됩니다. 우유저금통은 오늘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이아이피 전도 대상자를 작정해서 포도송이에 붙여주시고 기도와 섬김으로 브이아이피 초청주일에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반기 전도대회를 위한 전교인 릴레이 금식 기도가 주보와 같이 진행됩니다. 이번 주 실천사항은 브이아이피를 목장으로 초대하여 목원들과 함께 섬기기와 금요 노방전도 이교구 참여하기입니다.
전반기 전도대회 이교구 담당 금요 노방전도가 사월 십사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지하 로뎀 카페에서 출발합니다. 오, 유월 큐티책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사월 이십일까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전도회 주관 한마음 족구대회가 사월 십육일에서 오월 이십일일까지 주일 오후 예배 후에 진행됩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 본당에서 대진 추첨이 있으니 각 팀 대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치부 토요 키즈카페가 사월 십오일 토요일 열두 시에서 세 시까지 삼 층 유치부실에서 있습니다. 여전도회 주간 효도관광이 오월 구일 화요일 남원 지리산 허브밸리와 광한루 인근에서 있습니다. 신청은 사월 이십삼일까지 이 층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라며 후원 문의는 정규현 권사님께 하시면 됩니다. 성도 동정입니다. 윤현준 김하연 성도님이 도마동 하나은행 오 층에 유오오브 필라테스를 개업하셨습니다.
이번 주 애찬은 권인원 장로님 가정, 이근창 장로님 가정, 신계준 권사님 가정, 이학구 집사님 가정, 정순국 성도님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부활절 계란 포장은 임동학 안미자 집사님이 섬겨주셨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정기당회가 삼 부 예배 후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제사 남전도회, 제사 여전도회, 제구 여전도회 월례회가 삼 부 예배 후 이 층 로비와 본당에서 있습니다. 예배부 특송연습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 이 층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각 교구장 및 남전도 연합회 임원 모임이 오늘 오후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 동정입니다. 사월 십일일 화요일 서울신학대학원 부활절 채플 인도를 하십니다. 나머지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